스마트해지는 시간 스피치 생중계 2 이슈 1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피킹 코치 윤석환입니다. 스피치 생중계 1에 이어서 스피치 생중계 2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스피치 생중계 1에서는 힐러리 후보와 트럼프 후보의 TV로 중계된 대선 토론의 일부 내용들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다면 스피치 생중계 2는 미국 제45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네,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거리로만 함께 채워보려고 합니다. 토론의 스킬이나 설득력이나 어, 토론의 테크닉으로만 본다면 분명히 트럼프 후보가, 당시 후보가 힐러리 후보에게 뒤졌던 것이 사실이고, 어, 여론조사에서도 어, 분명히 어, 패배할 것이다. 즉, 힐러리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모든 예상을 뒤엎고 네 어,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음, 상대적으로 열세에 있었던 그의 트럼프의 언어 기술 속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무엇이 있을까를 함께 고민해 봤고 그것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스피치 생중계 2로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의료보험, 소위 오바마 케어라고 하는 미국 의료보험에 대한 실패. 그래서 그것을 폐지하고 새로운 것으로 보다 저렴하고 보다 많은 어떤 보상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의료보험 제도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게 트럼프의 생각인데 2차 TV 토론에서 나왔던 질문이었죠. 결국 의료보험에 대한 어, 비용을 주, 줄이고 적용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냐라고 물었더니 네트럼프가 대답을 시작하는데 음, 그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bamacare will never work. 네, 강조 부사 굉장히 강조하죠. 절대로 효과가 없을 것이다. It's very bad, very bad health insurance. Far too expensive, way too expensive, very expensive. 뭐 표현이죠? Far too expensive, way too expensive. Way가 W A Y가 부사로도 강조 부사로도 쓰이죠. Very란 뜻이죠. Far too, way too 모두다. And not only expensive for the person that has it. 나론이 바로서운데 보통 뒤에 빠시나 어서는 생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that has it has it has it 네, 연음됐죠. 어, 보험 있는 사람들에게뿐 아니라 unbelievably expensive for our country. 국가적인 부담도 크다. unbelievably 강조하는 두사. 어, 거기, 어, 거기 이제 이렇게 진하게 표시된 별색으로 처리된 부분 꼼꼼하게 신경 써 냄을 해 보세요. 일부러 할 때는 과장하시라고 그죠 평상시에 is going to be one of the biggest line items very shortly 얼마 머지않아 아, line item, 아, items line items는 음, 정부기관이나 부처별로 지출을 하는 그런 대상들 일종의 지출 품목들 네, 우리가 뭐 청구서에다가 여러가지 물건들의 이름을 쓰잖아요. 그런 청구 품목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쓰게 만드는 네, 그런 품목과 대상이 될 것이기 때문에 국가로서도 굉장한 부담이 된다라는 의미가 됐죠. 동시 따라 말하기는 너무나 너무나 좋은 효과적인 훈련 방법이니까 네, 어, 그냥 대충 넘어가지 마시고 꼭 일단 그대로 한번 모방한다는 차원에서 텍스트를 보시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we have to repeal it and replace it with something absolutely much less expensive and something that works where your plan can actually be tailored. We have to repeal it and replace it. Repeal, 폐지하다, replace, 대체하다. 그렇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repeal it, replace it. L 발음과 I 발음. C 발음, 그래서 S 발음과 I 발음이 묶이면서 여음이 재미있게 발생합니다. Uh, replace A with B, Replace it with something. 어떤 something? Absolutely much less expensive. Absolutely. 이 Absolutely는 어, 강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렇죠? 이름절에 있고, 그다음에 l u t e l y 예, 삼음절에도 가서 있죠. Absolutely much less expensive and something that works. 네, 효과가 있는 거, 효과가 있는 거, 국민들한테 보탬이 되는 것. 그런데 바로 그 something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where이라는 부사를 가지고 와서 관계 부사를 가지고서 설명을 하는데 바로 그 something 즉그 새로운 보험제도는 uh, you can uh, your, your plan can actually be tailored 음, 당신의 plan 여기서는 당신의 보험이겠죠 내 네, 보험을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상황에 따라서 t a i l o r 네. 어그 개인의 어떤 그 needs에 맞게 음, 그것을 잘짜 주겠다 그런 의료보험제도를 만들겠다 tailored Taylor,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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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번 we have to repeal it and replace it with something absolutely much less expensive and something that works where your plan can actually be tailored. We have to get rid of the lines around the state, artificial lines, where we stop insurance companies from coming in and competing because they wanted. 트럼프 대통령의 이 스피킹 방식 자체가 굉장히 좀 만연체요. 네, 중간에 물론 필요한 정보겠지만 자꾸 뭔가 이 삽입구를 끼워 넣고 부가 설명을 자꾸 한 문장 안에 많이 넣다 보니까 자꾸 길어집니다. 근데 사실 이 물이 조금 길게 느껴지지만 적당하게 끊을 데가 없어요. 이걸 끊으면 의미가 단절이 생기기 때문에 살펴보죠. We have to get rid of the lines around the state, artificial lines. Get rid of, get rid of. 뭐 이런 차라리 좀. 조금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면 dispose of라는 게 있죠. dispose of와 같은 의미입니다만은 uh, get rid of가 좀 되게 구어체, 좀덜 격식적입니다. Lines are on the state. 어떤 라인이 artificial lines. 이 artificial는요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는 뜻이죠. 원래 인공적인 뜻인데 그러니까 잘못된 연결고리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뭔가 잘못된 네트워크, 잘못된 시스템이라는 얘기를 artificial lines라고 얘기했는데 또한번 관계부서를 갖고 와서 부연설명을 하네요. We stop insurance companies from coming in and competing. 네. 이 얘기는 바로 음 민영화 사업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어 오바마 대통령하고 달리 음이 트럼프 대통령은 어이 의료 보험 제도를 이 보험을 민영화해서 다양한 회사들이 좋은 상품들로 어 국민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해서 경쟁을 통해서 어 그런 서로의 그 어떤 상품의 질을 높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기존의 artificial lines 이런 잘못된 어떤 연결고리와 네트워크 안에서는 보험회사들이 진입을 해서 서로 경쟁을 하는 것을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그러니까 기존 네 오바마 케어에 대한 그런 시스템에 대한 잘못된 점을 비판하고 있는 중이죠. 비교스테이 면서 또 이제 부가 설명합니다. And President Obama and whoever was working on, i 뭐 오바마 대통령이나 누가 뭐 거기서 어 작업을 했던 그런 기획을 했던지간에 they want to leave those l i e s 네, 그런 계속된 잘못된 연결고리를 지속적으로 유지를 시키려고 한다. Because they uh, that gives i n s u r e n c companies essentially monopolies. 네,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제 그 세워놓은 어, 기획한 그런 보험회사들의 결국에는 독점권을 부여하기 때문에 회사만 이익이고 고객들 즉 국민 단한테는 혜택이 충분히 돌아가지 않는 어, 독점 정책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걸 비판하고 있죠. We want competition. 우리는 경쟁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 어, 자격이 있는 보험사들을 끌어들여서 어, 그들이 서로 경쟁을 해서 좋은 보험 어, 상품을 국민한테 들 제공하겠다가 네, 트럼프가 오바마케어를 부정하고 새로운 것으로 replace 하겠다라는 네, 그 의료 보험 정책의 큰 네, 그림이 다라고볼수 있습니다. 네, 함께 해 보시죠? President Obama and whoever was working on it, they want to leave those lines because that gives the insurance companies essentially monopolies. We want competition. You will have the finest health care plan there is. She wants to go to a single payer plan, which would be a disaster, somewhat similar to Canada. You will have the finest health care plan there is. 네, 여기 재미있는 문장 구조가 나왔죠. Health care plan. 네. 보험제도까지는 알겠는데. 네. 보험 상품까지는 알겠는데. 갑자기 there is. 어, 이 there is가 바로 앞에는 plan을 어, 수식하는 일종의 형용사 처리죠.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고 봐도 되고요. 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는이라는 것을 한번더 강조하기 위해서 어, 뭐가 있습니다. There is. 네. 그 세상에 존재하는이라는 의미로 그냥 살짝 가볍게 넣었어요. 굉장히 빨리 지나가죠. She wants to go to a single Pair Plan. 쉬라는 것은 힐러리 클린턴인데, 힐러리 클린턴은 계속적으로 Single p a r Plan. 단일 보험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 복잡한 의료보험 제도를 이렇게 심플하게 단순화시켜서 좀 적은 비용으로 많은 국민들한테 골고루 혜택을 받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게 이제 오버마케어의 핵심. 내용인데 네, 계속 이것을 어, 고집하고 있다. 그러니까 경쟁이 안, 생, 안 생겨서 결국에는 국민한테 혜택이 원래 생각했던 것만큼 충분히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또 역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Which would be a disaster. 네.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말 disaster. somewhat similar to Canada. 캐나다가 도대체 어떻길래 네. 캐나다를 비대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함께 따라해 보세요. You will have the finest health care plan there is. She wants to go to a single payer plan, which would be a disaster. Somewhat similar to Canada. And if you ever notice the Canadians, when they need a big operation, when something happens, they come into the United States in many cases. Because their their system is so slow, it's it's catastrophic in certain ways. And if you haven't noticed the Canadians, 굉장히 빨리 지나가죠. 네. 어, 그 캐나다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눈치를 찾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when they need a big operation, 아주 대형 수술, 큰 수술이 필요하면, when something happens, 뭔가 일이 생겨서, 어디가 아파서겠죠. They come into the United States in many cases. 여러 상황에서, 네. 아주 다양한 경우에서, 한, 어, 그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건너와서, 의료, 어, 그 치료를 받게 된다. Because their system is so slow, their system is so,니까 is so, is so. 앞에 S가 S가 탈락되죠. Uh, so slow. It's uh, catastrophic. Catastrophic. 역시 액센트가두 군데가 있어요. In certain ways. 네. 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비극적이고 큰 제한거리다라는 얘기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catastrophic라는 단어를 보시면 어, 거기에 str, 이렇게, o라는 모음 앞에 막 자음이 주룩 막 있는 게 있죠. 이게, 우리말에는 없는 현상이에요. 모음 앞에 여러 개의 자음이 존재하면서 그것들이 또 생략되기보다는 대부분 반응되는, 물론 개중에는 무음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이 우리말에 없는 영어만의 특징이다. 이런 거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끝부분 잘 한번 멋들어지게, 네, 문장 강세그 다음에 단어 강세 끊어 읽기 신경 쓰면서 한번 마무리 해보세요. And if you ever notice, the Canadians when they need a big operation when something happens they come into the United States in many cases because their system is so slow it's, it's catastrophic in certain ways. 음 이렇게 호흡에 관련된, 그다음에 소리를 내는 조음에 관련된 네 그런 발음에 관여하는 근육만 70여 개라고 하죠. 네 결국 우리가 좋은 발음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이 근육 70여 개의 상호 작용을 소리를 내면서 반복적으로 어, 훈련을 통해서 일종의 습관을 만드는 것. 그 습관의 집합체, 일종의 매크로를 내 스스로 형성을 해서 영어를 음, 읽을 때나 말할 때는 자연스럽게 그들처럼 그들이 갖고 있는 매크로 대로 네, 70여 개의 근육을 움직여서 말을 어, 하게끔 만드는, 네, 결국 그것을 우리가 목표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고를 하고 있으신 거죠. 결국 영어는 옛날처럼 뭐 두뇌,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고 결국 소리로만 가능한 것인데 뇌를 익숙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공부라는 스타일이 아니라 구강구조를 익숙하게 만드는 호흡과, 그 다음에 구강구조. 조음과 관련된 소, 소리를 만들어내는 조음과 관련된 이 구강구조. 네, 우리말하고 너무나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오히려 재미가 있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큰 동기부여가 되지만 나중에 성과가 어, 생겼을 때는 크게 만족할 만한. 네, 그래서 보람이 큰. 어, 언어 중, 외국어 중 하나가 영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윤석환의 스피키 생중계 2. 네, 트럼프 대통령의 말 기술을 배워보는 시간. 첫 번째 이슈, 의료보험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뭐, 제 강의, 어, 미니 강의 끝나면. 어, 계속 소리 훈련을 통해서, 음, 부족한 부분들 을 계속 채워나가시고, 한국말로 오버, 오버, 오버. 네, 오버하셔서, 아, 어, 완전히 그냥 어, 여러분들이 트럼프가 됐다라는 그런 기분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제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이슈에서 뵙죠. 고맙습니다.